서세옥은 한국의 대표적인 현대 동양화가로 그의 작품은 인물의 집단적 에너지와 단순함 속에 담긴 생명력을 특징으로 합니다. 그의 대표작은 군무 시리즈로 단순화된 인물, 군상을 통해 인간의 역동적인 움직임과 연대를 강조합니다. 서세옥은 인물 표현을 통해 인간의 내면적 에너지와 집단의 조화를 탐구했습니다. 인물들의 단순한 형상은 개인적 감정을 초월해 집단적 연대와 조화로운 삶을 상징합니다. 그는 작업할 때 명상적인 상태에서 인간의 본질을 담아내려고 했으며 인물들이 서로 연결되어 만들어내는 생명의 춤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그의 작품을 감상할 때는 인물들의 단순한 선과 형태에서 느껴지는 역동성과 집단적 움직임을 주목하세요. 인물들의 구성이 이루어내는 리듬과 조화는 인간의 생명력과 공동체적 연대를 표현합니다. 서세옥의 인물은 개별적인 특징을 갖지 않지만 군집된 모습을 통해 인간 존재의 보편적 감정을 전달합니다. 서세옥의 군무 시리즈는 이응노의 군상 시리즈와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두 작가 모두 집단적 인물 표현을 통해 사회적 연대를 강조하지만 이응노가 좀 더 정치적 메시지에 초점을 맞춘 반면 서세옥은 인간 본연의 에너지와 자연스러운 조화에 집중했습니다. 서양 작가로는 앙리 마티스의 춤과 비교할 수 있습니다. 마티스 역시 단순한 형태의 인물 표현을 통해 인간의 본능적 에너지와 해방감을 그렸습니다. 서세옥은 동양화의 전통을 따르면서도 현대적 조형 감각을 도입한 혁신적인 작가였습니다. 그는 서양 미술에서 배운 요소들을 동양화 기법과 결합하여 동양적 회화의 추상성을 새롭게 해석하려 했습니다. 또한 그는 서예에서 얻은 미적 감각을 작품 속에 담아냈으며 선의 간결함과 구성의 조화 속에서 한국적 미감을 현대적으로 발전시켰습니다.